네, 1학년 5반 1학기 역할 분담, 우리 청소 담당 나누는 거 선생님이 뽑아서 미리 미리 뽑은 다음에 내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뽑기에 의한 거니까 그래도 자기가 맡은 청소구역 최대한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먼저 칠판 닦기 한 명씩, 가조, 나조 한 명씩. 네, 다음은 1, 2분단 쓸기. 다음은 3, 4분단 쓸기. 이제 밀대 걸레입니다. 3, 4분단 밀대 걸레. 이제 칠판 걸레로 닦기, 칠판 지우개 빨기, 이건 청소 시간에 하는 거고요. 그 앞에 칠판 닦기는 일과 중에 닦는 겁니다. 일과 중에 선생님 수업 끝나면 지우는 거 그런 거예요. 청소 시간에 칠판 걸레로 닦고 칠판 지우개 빠는 겁니다. 자, 손걸레로 창틀 청소함 닦기. 네, 복도 청소. 네, 그 다음에 우리 특별구역 청소가 1학년 교무실이거든요. 1학년 교무실이랑 1학년 교무실 복도 해야 되고, 학교 분리수거. 이렇게 이건 6명입니다. 6명. 먼저 가조부터 6명 뽑을게요. 그다음에 나조입니다. 뭐 남은 사람이 다 나조겠죠? 네. 이렇게 해서 이제 우선 청소 이렇게 해보고요. 수정사항 생기면은 선생님이랑 같이 이제 학교에서 만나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